짐을 싣고 고속도로 오면 확실히 기름이 2리터가 더 먹어요.
아이고, 여기 언덕을 하나 더 만들어놨네요.
네, 올라가자마자 우측이요.
감사합니다. 먼저 가십시오. 먼저 가십시오. 적재함도 내려오는 게 조금 더디게 내려오네.
차들이 많이 올라오네. 좀 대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어디요? 네, 오세요.
오랜만에 현장에 왔더니 반갑다고 또 콜라도 주시고 사장님들이 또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라서 되게 또 반갑게 맞이해 줍니다. 이쪽 현장 코스가 아주 오랜만에 왔는데 한 7개월 만에 이쪽 현장에
여기서 대기할게요. 얼른 지나가세요.
왔는데 이 코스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예전에는
제가 조금 늦게 올라.
그 국도로도 좀 다녔는데 지금은 그 고속도로로 다 다니기 때문에 제 차가 하이패스가 아직 없어가지고 아침에 중간 순번을 써도 세 탕 정도를 붙고 나면 꼴찌가 돼버립니다. 고속도로 요금 계산을 할 때쯤 되면 한 두 대씩 세 대씩 다 앞질러 갑니다. 그러면 한 세 탕쯤 지났을 때는 제가 전체 꼴찌가 돼버리는 거죠. 전부 고속도로 다니니까 하이패스 있는 차량이나 하이패스 없는 차량이나 차이가 이만큼 나는 거죠.
물을 좀 빼고 가겠습니다. 앞질러 가십시오. 운전하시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이거 소변을 보기가 제일 힘들죠. 예, 저희들도 소변을 보기가 참 힘듭니다. 그래서 현장에 도착하면 거의 현장에서 소변을 봐야 되기 때문에 왕복 1시간 한 반거리 정도 되는데, 이렇게 하차장에 오면 자동적으로 소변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. 초코!